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팸구이 리뷰 해볼게요. 스팸 칼이나 이런 거 쓰기 귀찮아서 젓가락으로 대충 찢었어요. 그다음 저는 여기에 계란을 같이 먹으려고요. 따로 굽는 게 또 귀찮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그냥 기름 부어버린 다음에 불을 세게 키우고 스팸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잘 뒤집어 줍니다. 기름은 올리브유를 썼고요. 기름이 좀 더 튈 것 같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어... 그냥 스팸만 먹으면 너무 짜서 밥이랑만 먹어도 짜요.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. 양도 은근 돼요. 이제 햇반이랑 하나 같이 먹을 건데 양도 은근 되고 다른 거 해먹기 귀찮을 때 아, 이거를 한 끼 간단히 때우는 겁니다. 저는 스팸 좀 노릇노릇한 걸 좋아하거든요. 좀 바싹 익을 때까지 스팸만 먼저 구워줍니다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음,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계란을 넣어줍니다. 비주얼이 이래 보여도 꽤 맛있어요. 그다음 저 후추를 엄청 좋아해요. 후추. 또 여기에 후추를 이렇게 후추를 뿌려줍니다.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느껴지지 않나요, 여러분? 음. 이제 저는 또, 아, 뜨거! 씨발. 저는 또 반숙 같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. 완숙 좋아합니다. 이제 완숙이 될 때까지 햄만 뒤집어줘도 돼요. 정해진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니고 꼴리는 대로 하는 거예요.
아, 불을 좀 줄이고, 너무 뜨거워서 기름이 타, 튀어요. 그래서 벌써 색깔 죽여주죠. 음. 실제로는 훨씬 더 어두운 색깔이긴 한데, 음, 카메라 성능이 어, 너무 좋아서 밝은 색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랑 그냥 햇반만 먹으면 돼요. 햇반은 자, 이거 이백오 그램짜리 조금만 뜯어서 하는 거고요. 네, 여기까지고요. 저는 이제 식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맛있게 먹고 다니세요. 감사합니다. 고생하세요.